정말 최신 안전 기능들이 가득가득 들어있는 이 full change 차량은 뭐다? 이젠 가격도 정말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이 차량은 정말 고성능 차량이라고 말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차를 리뷰하는 위카, 위카의 현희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우리가 리뷰하고 있는 모든 차는 위카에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빠른 출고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궁금하신 모델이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꼭 위에 있는 상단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full change된 비엠더블유의 X 시리즈죠. 이십 아이 리뷰를 들고 왔습니다. 여자인 제 시선으로 꼼꼼하게 살펴볼 테니까요. 정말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부터 오늘 차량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자, 일단 외관부터 살펴볼까 하는데요. 차량에 딱 서면 일단 세련되고 강인한 힘이 느껴지시죠? 비엠더블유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전면부의 kidney 그릴, 압도적이지 않나요? 그리고 날렵한 헤드라이트가 정말 매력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낮이라 불빛이 잘 보이진 않지만 캄캄하고 어두운 밤이 되면 정말 더 매력적으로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에스유브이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도시적인 느낌이 정말 잘 살아있는데요. 저는 특히 지금 full change된 우리 BMW X three 이십 아이는 특히나 길어지고 넓어지고 높이는 낮아지고 그래서 그런지 힘이 있어 보여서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그러면 우리 외부 디자인 한번 쭉 영상으로 보고 오실까요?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그럼 이제 내부도 한번 볼까 하는데요. 들어가 보시면 프리미엄 감성 가득한 인테리어, 그리고 고급 가죽 시트, 또 깔끔한 디자인, 전면부에 딱 위치한 대형 디스플레이가 정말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실용적인 공간 배치가 진짜 눈에 띄게 돋보였는데요. 트렁크 용량도 정말 넉넉해서 쇼핑이나 여행 갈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 엑스쓰리의 이십 아이 차량입니다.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자, 이제 주행 성능도 함께 알아보실 건데요. 그 전에 뭐죠? 이 차를 정말 가장 빠르게 출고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 누구보다 발빠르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요, 친절하게 상담도 해드릴 뿐더러 빠른 출고와 합리적인 가격 조건으로 여러분들께 제시해 드릴 거니까요. 난 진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행 성능의 핵심적인 부분만 짚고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이 차는 저속에서는 정말 민첩하게, 고속에서는 안정감을 줘서 운전이 정말 편했어요. 오프로드나 도시 주행 모두 다 잘 어울리니까 일상생활에는 정말 물론 여행까지도 걱정이 없겠죠?
For everyone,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cause there's so many differences in each of us. Trust your gut, it can show you what you want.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그러면 이제 이 차량의 안전성과 편의사항 이야기도 빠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차량 내부에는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기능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최신 안전 기능들이 가득가득 들어있는 이 full change 차량은 뭐다? BMW의 X three 이십 아이인데요. 모두가 좋아하는 인포테인먼트 연결성도 정말 뛰어나요. 스마트폰과 연동도 깔끔해서 편의성이 진짜 최고입니다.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이젠 가격도 정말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이 차량은 정말 고성능 차량이라고 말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가격대는 경쟁 차종과 가격대가 비슷하긴 하지만 BMW가 가지고 있는 프리미엄의 감성, 안정감, 첨단 기술까지 모두 갖춘 이 차량에 대한 투자 가치는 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차량의 실내 공간도 여러분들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I'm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지금까지 BMW X three 이십 아이의 외부, 내부, 주행 성능부터 쭉 알아봤는데요.
I guess it's
도시와 자연을 모두 걸쳐 맵시 있게 달리고 싶으신 분이시라면 어디로 연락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상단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합리적인 가격부터 빠른 출고, 합리적인 조건까지 장기 렌트부터 장기 리스까지 모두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 위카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오늘 보신 차량 말고도 다른 차량들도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 진짜 많으니까요. 여러분들 위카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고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차량으로 만나뵙겠습니다. 안녕!